아, 진짜. 징을 진짜 뭘 묻히고 왔네. 응.
아침에 어디, 어, 어디 더 놀다 와가지고
갔다 왔나 봐. 물가 맞아 안 아, 그러기는 침뱉어. 아, 고추 냄새. 물가, 아, 수미. 아, 고추 냄새.
널어놨네. 물가 어디 갔나?
아까 전에 내가 물가야 했을 때 한 마리, 몇 마리가 내려오더라고. 몇 마리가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는데, 또 내려왔다.
어,
이렇게 털이 많이 자라있지 않았나?
그치.
물가가 아니네. 아침에 우리가 너무 안 와서 그냥. 우리 아침에 있어서.
그 시간이 사냥하기 좋은 시간인가 봐.
<laughs> 딱 안 지치고.
우리 수양이 꼬리 프로펠러 들어간다. 프로펠러.
날아가겠네, 아주 날아가겠어요.
프로펠러, 프로펠러. 수양이 프로펠러.
내가, 내가, 내가?
응?
아,
<laughs>
알았어, 앉아! 앉아! 빨리, 버스를.
수미. 수민 일로 와.
수민 아빠!
수미 일로 와.
자, 수영 앉아.
<laughs>
없다고! 없다고! 난리가 났어.
잠깐 수미 풀어놓고 수양이 풀어 풀자.
엄마는 괜찮겠나?
음, 아이고, 아이고, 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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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응?
어, 아, 잠, 잠 끄고.
내가 풀어?
아, 그거, 그거 해야 돼. 이거, 이거 좀 예니가.
아. 아예 바꿨어, 아빠?
아직, 아직, 아직 찍고 있어.
응. 바꿨어?
아니, 뺀 거야.
안 바꿨어?
알았어, 알았어.
뺀 거야?
수양이 알았어. 이거, 아차, 됐다.
아. 우, 깜짝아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수양이 앉아. 아니야. 올라타지 말고 앉아. 그렇지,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수양이 기다릴 줄 알아야죠. 자, 여기. 얘는 애들 찍어보자.
응.
수양이 앉아.
그렇지. 가서
아이고, 더 성성해졌네. 어, 어.
앉아. 앉아. 서야 앉아.
와, 진짜 많이 컸어.
올라타지 말고 앉아. 그렇지. 기다려. 기다려.
우와.
잘하네.
아빠, 어, 엄청 통통해.
어, 많이 컸어? 응.
봐봐. 그치?
어.
더 통통해졌네. 아이고.
물가 어디 갔니?
으!
물가. 저 위로, 위로 저기 개구멍이 있어서 그런가 봐.
어.